나이스 수호. 오, 화이팅! 나이스 준영!
나이스 준영이. 아, 아깝다.
압박해, 압박해! 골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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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이스 시오, 나이스 시오! 화이팅! 자, 보여줘, 이제. 보여줘. 간다, 간다. 늦어, 늦어, 늦어! 늦어, 수호야!
아, 큰일 날 뻔했다.
보고, 보고! 넘었다, 넘었다, 나. 도현아, 도현아, 잡아! 도현아! 그렇지! 도현아!
때려!
야, 잘했어, 잘했어, 도현이 잘했어. 야, 수호야, 좀 빨리 하자.
수호야, 집중해야 돼. 잘해야 돼.
거기서 뺏기면 안 돼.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유현이! 싸워, 몸싸움 해!
수호. 수호 뛰어!
몸싸움 해,
가자!
따라가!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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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잘했어, 시오. 자, 우진아 호흡하고. 우진아 호흡하고. 우진이 받아, 우진이! 가, 시오야. 시오, 늦어. 다시, 다시.
수호야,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쳐! 몸싸움 해! 몸싸움 해! 나이스!
그렇지!
좋아!
아, 좀 길다. 나왔다. 오케이! 아, 아깝다. 좋아, 좋아! 수호 잘했어, 수호 잘했어!
잘했어, 루현이 잘 들어갔어. 힘내자, 힘내!
로 화이팅!
나이스 조용히.
좋아.
수호 잡아, 수호 잡아.
No.
수호 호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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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해. 사람 잡고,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사람 보고. 따라가야 돼. 나이스.
Nice 수비.
집중해. 이길 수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아, 그냥 우진아 막아봐. 나와, 우진 나와. 그냥 나와.
나이스 키퍼! 키퍼 좋아!
넘었다. 좋아, 좋아. 넘었어, 넘었어. 정지야, 우진아. 우진아, 몸싸움, 몸싸움 해. 몸싸움 해.
그렇지. 왔다! 왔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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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렇지.
너무 길어졌다. 너무 길어졌다. 그렇지. 나이스!
나가, 나가. 수호야, 수호 잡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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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
Nice, nice. 이제 호흡하고.
로아골, 로아골.
천천히, 천천히. 자, 호흡해, 호흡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잘 보고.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수호, 수호, 그렇지. 다시, 다시. 뭐야, 빨리, 빨리. 꺾어, 꺾어. 골키, 골키.
코너인가?
골키, 골키. 골키 아니야?
골킥이야? 좋아. 코너인가 보다. 아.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야, 지금 11번 왜 이렇게 크냐, 상대방은.
나이스, 나이스, 자. 그 몸싸움 해, 몸싸움 해. 나가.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충분해, 충분해.
잘한다.
야, 우진아 호흡하고.
나이.
아, 참. 쉬어, 쏜다, 쉬어, 쏜다. 때려! 야, 우영이, 우영이, 우영이 거.
나이스. 아우, 걸렸다.
나이스!
나이스!
준영이, 준영이 거, 준영이 거. 잘했어!
좋아, 좋아.
나이스, 큐! 화이팅! 자, 화이팅해! 잡고, 잡고, 천천히.
좋아, 좋아.
그냥 가면 돼.
천천히 하고 천천히. 도현아 호흡해. 천천히 쏘 앞에 쏘. 자, 자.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또나?
천천히 해, 천천히. 급한 거 없어. 다 집중하고.
사람 마크!
다 집중하고 야, 쏘 싸워. 몸싸움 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와, 골대 맞아서 안 들어가.
잘했어, 잘했어.
맨마크! 맨마크!
화이팅!
맨투맨!
잡아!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유진이 나이스! 자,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오케이, 오케이.
도현아, 도현아, 들어가! 도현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로우 화이팅!
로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좋았어.
공이 잘 안 보여가지고.
자, 잘하고 있어. 화이팅 하자, 화이팅! 로우 화이팅!
시원해진다.
자, 나가줘, 나가, 주에 나가, 주에 나가! 한 번, 한 번, 한 방에, 한 방에! 좋았어.
좋아.
천천히 여기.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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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앞에 막아줘! 시우야 막아줘!
그러지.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Nice, nice.
나이스 수비!
Nice, 이시우! 야, 힘내자, 힘내! 좋았어, 도현아, 가봐.
잘하고 있어. 화이팅해, 화이팅!
좋아, 좋아.
화이팅해, 화이팅!
아, 벗어나야 돼, 벗어나야 돼. 아, 더 붙었어야지 또. 아, 잘했는데. 괜찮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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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해! 화이팅! 나이스 지!
아, 짧다.
나이스! 야, 우진이가 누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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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 몸싸움해, 몸싸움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몸싸움해! 몸싸움해! 태클해! 나이스, 우진! 우진이 나이스! 우진아 잘했어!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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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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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다시, 다시, 다시. 쫓아가, 쫓아가, 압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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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잘했어, 한골 할수 화이팅 할 수 있어. 붙이고, 다리 붙이고, 그렇지. 나이스.
아, 아깝네.
자, 우리 화이팅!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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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뒤에 간다! 조심해! 아, 세컨 없어. 아까비. 나이스, 나이스, 도윤!
잘했어, 도현아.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진아, 우진아. 잘했어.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압박해 유진아, 유진아 압박해. 그렇지, 나이스 패스.
나이스!
자, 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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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뒤에도 있다. 오케이, 좋아, 좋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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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안으로, 안으로.
어? 아, 그래? 발 들었나? 라인 밟았나 보다. Nice!
자, 서, 도인규, 도인규, 도인규. Nice, nice, 잘했어.
Nice. 아, 늦겠다. 아, 늦겠다. 왔다! 흘러나오면 바로 때려! 수야, 그만 가, 그만 가! 그쯤에서! 오면 바로 때려, 승우! 야, 거기 있었었는데. 올려! 그렇지!
재운다, 재운다. 어다, 어다, 동진 잡어. Nice 지, nice 지. 치고 와, 치고, 아, 치고 왔어.
승우야, 받았어야지, 방금은. 아. 와! 왔다, 왔다! 하나, 둘, 셋. 아, 아깝다. 기습으로 빨리 찬 것 같은데, 아, 걸렸나 보다.
진영이, 진영이, 진영이.
아. 5분 정도 남았는데.
박의진 뒤에.
자, 그지? Nice 우진, nice 우진.
오케이.
Nice nice. 잘했어. 수호였어. 던져줘, 던져줘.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우진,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나와, 나와, 우진아.
이거 나 밖으로 나오래, 밖으로. 어. 일로 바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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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들어이, 들어이, 다시, 들어이, 들어이, 들어이. 들어이, 들어이. 들어이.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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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봐.
오케이, 드로잉 한 번 더! 흘러나오면 바로 때려!
야, 집중, 로아, 집중!
로 화이팅!
수야 받아.
드로잉, 드로잉,
드로잉, 드로잉, 다시, 다시.
나와, 시우 나와, 시우 나와! 시우 나와!
Nice. 수호도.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아, 잡네. 화이팅!
로 화이팅!
아, 아쉽네.